Toca Boca.
전에 코지 레스토랑 이라는 게 나왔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기념으로, 기념은 아니지만 일단 레시피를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수해드리려고 데리고 와봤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어디 보자. 비트와 크림치즈? 크림치즈? <laughs> 이겁니다. 아, 이거 왜 안 돼? 이거 뭐 토마토와 새우. 자, 새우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. 그 다음은 두부? 두부? <laughs> 얘는 없네요. 그러면 이건 나중에 좀 찾으러 가면 되고, 그리고 코코아 가루와 달걀입니다. 코코아 가루가 이제 또 새로 그 무과금 거에 이게 추가가 됐습니다. 무과금 라데 소리 질러. 아니, 토카보카 너무 착해서 진짜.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랑 망고입니다. 아마 이거랑 망고는 영상에 한번 나왔을 것 같은데 그냥 할게요. <laughs> 그리고 요 빈자리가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있는 친구를 제가 금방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레스토랑에 없는 게 없는 식재료의 천국이기 때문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. 레스토랑 1층이네요. 찾았다. 저는 바로 이것을 찾으러 온 것이었습니다. 이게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지만 필요하다고. <laughs> 솔직히 이 집이 제가 꾸민 집 중에 가장 잘 된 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는 이겁니다. 이 망고 케이크는 아마 저번에 영상에 한번 나왔을 건데요. 레스토랑 영상 찍을 때, 리뷰할 때. 이게 저는 그렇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짜잔! 초콜릿입니다. 초콜릿 하나짜리예요. 그리고 이거 두부와 이 소스. 이게 뭐지? 두부 소스 오이 조림? 조림? <laughs> 토마토 새우. 아, 이거. 토마토 새우. 이거 진짜 겁나 있어 보이는 레스토랑 가면 나오는 거. 있어 보이죠? 크림치즈 비트. 먹고 얘는. <laughs> 이렇게 생긴 친구가 나왔습니다. 땅바닥에 놔두니까 좀 그런데. 괜찮아, 뱃속에 들어가면 다 거기서 거기랬어. 냠냠.
아이, 맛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아이고, 안녕.